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국내 대기업에서 신입사원 채용이 줄어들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30세 미만의 젊은 인력 비중이 50세 이상 비중을 처음으로 역전했다는 사실. 이 현상은 우리 사회의 고용 환경에 큰 변화를 의미합니다. 무엇이 이런 변화를 초래했을까요? 기업분석연구소 리더스 인덱스의 조사에 따르면 매출 기준 상위 500대 기업 중 140개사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50세 이상 직원 비중이 30세 미만보다 높아졌다니 놀랍지 않나요? 이는 신입 채용이 줄어들고 퇴직은 늦어지는 현재 상황에 기인합니다. 조사에 따르면 2022년부터 2023년까지 30세 미만 인력 비중은 19.8%로 감소했고 50세 이상 비중은 20.1%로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2015년 이래 처음으로 나타난 현상이며 30세 미만 인력 비중이 20% 아래로 떨어진 것도 최초입니다. 이는 급격한 세대 역전의 신호탄입니다. 이 현상은 단순히 연령대의 변화에 그치지 않습니다. 고령화된 인력 구조는 기업의 혁신 및 경쟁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젊은 세대의 아이디어와 열정이 부족한 기업 환경은 장기적으로 경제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죠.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까요? 최근 3년간의 추세를 보면 30세 미만 인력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반면 50세 이상의 인력은 매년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차전지 및 IT, 전기전자 업종에서 이 현상이 두드러집니다. 고용 환경의 변화는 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기업들이 신입 채용에 소극적이 된다면 미래의 인재가 부족해질 것입니다. 젊은 인재들의 채용을 활성화하고 그들의 열정을 인정해야 하는 시점에 도달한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대기업에서의 세대 역전 현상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50세 이상의 인력이 증가하는 반면 신입사원 비중이 줄어들고 있어 기업의 미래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시급하죠. 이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기업과 사회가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새로운 인재를 맞이하기 위한 정책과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대기업의 연령별 인력 구성에 대한 변화를 이해하기 위해선 채용과 퇴직의 패턴을 살펴봐야 합니다. 최근 경기 둔화로 인해 많은 기업들이 신입 채용을 줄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젊은 인력의 고용이 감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고참 인력의 퇴직이 지연되면서 발생하는 고령화 문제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고참 직원들은 퇴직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기업에 남아있는데 이는 새로운 인력의 유입을 늦추고 있습니다. 분석된 결과를 보면 이차전지 업종에서 30세 미만 비중이 9.7%포인트 감소한 가운데 50세 이상 인력은 늘어났습니다. 이는 해당 업종의 인력 구조가 얼마나 불균형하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정보기술 및 전기전자 업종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30세 미만의 비중이 5.4%포인트 감소하고 50세 이상은 3.1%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이 역시 인사의 다양성을 저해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경향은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기 둔화 속에서 기업들이 신입 채용을 더욱더 소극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는 고용시장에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박주근 리더스 인덱스 대표는 이러한 세대 비중의 변화가 경기 둔화에 의해 영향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반적인 산업 환경 변화의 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 상황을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기업의 고용 정책은 단순히 인재를 뽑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경쟁력을 이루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우리가 젊은 인재를 채용하지 않으면 기업의 미래는 어둡기만 할 것입니다. 이제 기업의 리더들은 새로운 인재를 채용하고 그들에게 적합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입사원들이 자리를 잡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만 합니다. 젊은 인재들은 기업의 혁신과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의 시각과 에너지가 기업의 성장을 이끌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회와 기업이 함께 협력하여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많은 논의가 필요합니다. 기업의 채용 방침을 혁신하고 교육 및 지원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모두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젊은 인재들을 응원하고 지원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젊은 세대가 그들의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줍시다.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대기업의 동향과 젊은 인재 채용의 중요성을 함께 고민해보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